뭔 얘기부터 하고 싶어? 내가 여기 이 집을 관리해야 되는 사람이요. 조건 안 달라졌어. 뭐부터 들어오겠니, 얘들아?
지하철.
지하철 이거부터 들어와?
아, 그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어디지? 어, 카메라가 있어서 어떤데?
좀 편하겠죠.
아, 어, 치안이 그나마, 나쁘지 않다. 내 관리에 품이 덜 들겠다. 또?
담 낮고 단독주택.
오, 이거부터 보이지, 맞지? 방수 이런 거보다 담이 낮으니까 어떤데?
경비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어, 경비 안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끝 아니잖아. 내 일해야지. 직원이니까. 안 될 것 같으니까 어떡할 건데, 직원. 안 될 것 같습니다. 끝.
가서 서 있어야죠.
아, 계속 서 있겠다고요? <laughs> 야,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떡할 건데? 야, 이 세콤 직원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내가 과연 계속 서 있을 거요? 야? 요?
자기 회사에서 만든 그런
어, 회사에서 만든 뭐,
경비를 할 수 있는.
그 뭐, 그 구체적으로 말해봐. 경비를 할 수 있는 뭐.
카메라라도 하나 더 달던가.
그래, 추가 경비가 잘 안 되니까 서 있을 수는 없지. 맞지? 농담이었지, 그치? 어, 추가 카메라 설치.
아니면 센서 같은 거로 다.
그런 방범 장치를, 방범 센서 같은 거를 설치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계속 서 있을 수 없으니까. 이제 끝이냐? 조각상 얘기도 나와야 될 텐데. 뭐, 뭐.
조각상 훔쳐갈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떡할 건데? 또 가서 지킬 거니?
또 카메라 또 설치해야죠.
<laughs> 그냥 기승전 카메라만. 아니, 그 얘기도 나왔는데, 박물관에서처럼 이렇게 방탄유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그것도 한 대도 돈 많이 들잖아요. 그냥 카메라 하는 게 돈 더 적게 들죠.
아, 그냥 이거 우리는 다 카메라로 해결하는 거야?
정원시.
어?
정원에.
정원에 뭐?
아니, 같은 날 카메라 설치.
아, 아, 카메라? 여기도 카메라 설치해야 되겠다. 나머지는 끝?
더 있죠.
번화가에서 떨어져 있고 단독주택이니까 일단 일하기는 편할 것 같아요.
어, 편하다고?
왜냐면 외부인의 출입이 좀 드물 테니까.
저는
아, 그 면에서는, 아, 외부인의 출입이 적으니까, 관리 명부? 이런 거는 조금 관리 덜해도 되겠다. 어, 또?
만약 사건이 일어나면은 번화가에서 떨어져 있다 보니까 경찰서나 소방서에 도움받기 조금 다른 집보다는 불편하죠.
음. 어, 그렇네. 이거는 오히려 출입이 적어서 관리 명부 수가 적으니까 좋겠다인데 다른 측면에서 보면 번화가에 떨어졌으니까 아까 집 사는 입장에서는 편의시설 얘기했는데 이 경찰서, 뭐 소방서 이런 거랑 연계할 때 시차가 발생하겠다. 그치? 연계하기가 어렵다. 이제 끝? 끝?
지하철 10분 거리여서
10분 거리면? 어?
회사 다니기 편해요.
아, 내가 거기 출퇴근하기 편하겠다고? 아, 관리할 때? 어, 출퇴근 용이하겠다. 이거는 그냥 플러스인 거지. 끝? 이제 방범 직원이 할 역할은 별로 없나? 이 정도? 이 정도? 그래서 얘들아, 똑같은 조건인데 집 사는 사람이 보는 거랑 경비회사 직원이 보는 거랑은 되게 달랐었어. 그치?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요. 여러분들아, 그 201쪽 봐봐. 201쪽. 웬 아저씨 한 명이 나와 있지? 이거를 보고 책을 읽기 전에 이거를 보고 우리가 브레인스토밍을 해볼게요. 이해되니? 이거를 하고 글을 읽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 글을 있잖아. 다른 작가가 쓴 글도 있어. 이 그림을 가지고 글을 썼는데 영 다른 결로 썼어. 이거를 우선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오주석의 글을 읽어보고 이게 끝나고 나면 똑같은 작품 가지고 쓴 글인데 영 다르게 쓴 글이 있어. 그거를 또 같이 읽어볼게요. 아시겠죠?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글쓰기 할 때 느껴지죠? 감정카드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쓸 건가, 어떻게 읽을 것인가는 되게 천차만별이야. 그치? 이해됩니까? 그래서 같은 정보인데도 내가 어떠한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건데도 뭔데 좋다고 볼 수도 있고 나쁘다고도 볼 수 있어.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읽기를 하면서 조금 더 생각하면서 읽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표현할 때 그랬잖아. 아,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아, 열 효율이 떨어진다. 난방비가 많이 든다는 말을 열 효율이 떨어진다. 그래서 말을 조금 더 상술할 수 있는 연습도 조금씩 해보실게요. 알겠죠? 수고했습니다.